롯데 자이언츠 유강남이 유난히 뜨거운 겨울을 보내고 있다. 4년 80억 원이라는 FA 계약금과 연봉은 유강남의 가치를 인정받은 결과였다. 그러나 타격 부진과 더불어 금강불괴로 불리던 내구력에도 문제가 발생했고 결국 올해 6월 시즌 아웃되면서 자부심에 금이 갔다. 롯데는 포수와 유격수라는 두 가지 약점을 해결하기 위해 130억 원을 투자했지만 결과적으로 두 포지션 모두 제대로 보강하지 못한 상황이다. 이른바 170억 트리오 중 한현희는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나름의 노력을 기울였으나 유강남과 노진혁은 팀의 특별한 기여를 보여주지 못했다. 노진혁이 끝없는 부진에 빠져있는 반면 유강남은 주전 출장이라는 최대 강점에서 문제가 생겼다. 롯데 유니폼을 입은 첫 해부터 고질적인 무릎 통증에 시달렸고 결국 올해 2년차 시즌에는 시즌아웃이라는 불명예를 겪게 됐다. 유강남이 빠진 롯데는 정보근, 손성빈, 서동욱 등 신예 포수들로 힘겹게 한 시즌을 보냈다. 롯데의 안방에서 유강남의 존재감은 절대적이었다. 김태형 롯데 감독은 후반기 내내 유강남의 노련한 경기 운영을 그리워했다. 유강남은 지난 6월 무릎 수술 이후 내년 시즌 스프링캠프 복귀를 목표로 전념하고 있다. 특히 올겨울 체중 감량에 성공하며 한층 가벼운 몸으로 훈련에 매진하고 있다는 소식이다. 롯데로서는 추가적인 전력 보강이 쉽지 않은 상황이다. 롯데의 샐러리캡은 말 그대로 목까지 차 있는 상태다. 지난 18일 KBO가 공개한 구단별 연봉 상위 40명 합산 금액, 즉 내년 샐러리캡 상한선은 114억 2638만 원이다. 10개 구단 중 상한선을 초과한 유일한 팀은 LG 트윈스였다. LG는 무려 138억 5616만 원으로 24억 원 이상 초과했고 초과액의 50%인 12억 1489만 원을 야구발 정기금으로 납부해야 했다. 만약 2년 연속 초과할 경우 초과액의 100%와 함께 1라운드 지명권 9단계 하락의 제재를 받는다. 롯데의 연봉 총액은 118억 5018만 원으로 전체 5위에 위치한다. 1위 LG부터 2위 기아 타이거즈, 3위 두산 베어스, 4위 삼성 라이온즈는 가을야구 단골이거나 최근 한국 시리즈를 경험한 팀들이다. 반면 롯데는 최근 7년 연속 가을야구에 실패한 팀이다. 김원중, 4년 54억 원, 과 구승민, 2년 21억 원의 연봉은 시장 상황에서 비교적 합리적으로 평가받았지만 이들보다 먼저 영입했던 170억 트리오의 무리한 투자가 실패로 돌아가며 성적이 아닌 연봉 부담만 남게 되었다. 롯데는 2억 7,620만원 차이로 간신히 상한선을 넘지 않았다. 그러나 방출 선수 영입 시 연봉이 5천만에서 1억 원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C급 FA는 물론 방출 선수 영입조차 쉽지 않았다. 올해 7위에 그친 팀이 전력 보강조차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이다. 결국 기존 선수들의 분발이 필요하다. 올해 윤동희, 고승민, 나승엽, 황성빈, 손호영 등 신예 및 중견 타자들의 성장이 돋보였던 롯데다. 이들이 성장세를 이어가고 유강남이나 노진혁처럼 부진했던 선수들이 기량을 회복해야 가을 야구의 꿈을 꿀 수 있을 것이다. 백업 포수로 경험치를 쌓은 롯데, 안방 완성의 열쇠는 유강남의 반등. 유강남, 32롯데 자이언츠, 이 롯데 포수진 완성의 마지막 조각이 될 수 있을까? 그는 이번 시즌 52경기에서 324.2이닝만 소화했다. 2017년부터 지난해까지 매년 최소 800이닝 이상을 책임졌던 것에 비하면 아쉬운 기록이다. 이는 모두 부상 탓이었다. 유강남은 7월 왼쪽 무릎 내측 반월판 연골, 기시부를 봉합하는 수술을 받았다. 반월판 연골은 무릎이 받는 충격을 줄이고 보호하며 정상적인 기능을 돕는 중요한 부위다. 주요 역할을 하는 부위에 문제가 생겼으니 시즌 아웃은 피할 수 없었다. 재활 기간만 7개월이 필요하다. 김태형 롯데 감독은 포수진 정비에 적극적으로 나섰다. 롯데가 트레이드를 통해 포수를 보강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으나 김 감독은 기존 자원을 최대한 활용했다. 이에 따라 백업 포수인 손성빈과 정보근 이 출전 비중을 나누어 가졌다. 퓨처스, 2군, 팀에서 올라온 서동욱과 강태율 또한 기회를 얻었다. 이 가운데 손성빈은 올 시즌 가장 많은 수비 이닝, 445.2이닝을 기록했으며 타석에서도 데뷔 후 가장 많은 기회, 86경기 171타석을 얻어 6홈런과 21타점으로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김 감독의 노력 덕분에 롯데는 세대교체의 희망을 엿보았다. 물론 볼배합 등 경험이 중요한 상황에서 김 감독이 만족할 만한 포수는 아직 없다. 그러나 그는 선수들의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매 경기 후 손성빈, 정보근 등을 감독실로 불러 경기를 복귀하는 것도 같은 맥락이다. 손성빈은 주위에서 혼났다고 하지만 나는 배울 기회로 감사하게 생각한다며 관심 없는 선수에게 조언해주는 지도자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유강남이다. 백업 포수진이 많은 경험을 쌓은 것은 사실이지만 유강남이 경험 면에서 여전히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하다. 김 감독 또한 강남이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며 주전 포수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두산 베어스 감독 시절 박세혁을 키울 수 있었던 것도 주전 포수 양의지가 있었기 때문이었다. 이러한 이유로 김 감독은 유강남의 반등을 기다리고 있다. 2025년 FA 계약 3년차가 되는 유강남에게도 반등이 필요한 이유는 많다. 리그에서 유일한 1할 타율 포수진 롯데, 결국 80억 FA 유강남이 답일까? 동갑을 못했다고 해도 유강남이 없는 롯데 자이언츠의 안방은 더욱 비참했다. 지난해 유강남의 합류로 잠시 안정감을 찾았던 롯데 포수진은 그의 이탈과 함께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다. 롯데는 2017 시즌 이후 프랜차이즈 스타 강민호와 결별한 뒤 수년간 후계자를 찾지 못해 어려움을 겪었다. 김사훈, 김준태, 안중열, 나균안, 개명전 나종덕, 나원탁, 지시환 등 많은 포수들이 거쳐갔으나 누구도 주전 자리를 확고히 하지 못했다. 2022 시즌에는 포수 타율 0.187, OPS 0.515라는 최악의 성적을 기록하며 결국 LG 트윈스 주전 포수였던 유강남을 4년 80억 원, 계약금 40억 원, 연봉 34억 원, 인센티브 6억 원에 영입했다. 롯데에서의 첫 시즌, 유강남은 121경기에 출전해 타율 0.261, 352타수 92안타, 10홈런 55타점 OPS 0.726을 기록했다. 계약 규모에 비해 부족한 성적이었지만 오랜 기간 주전 포수 공백에 시달렸던 롯데로서는 그마저도 큰 만족이었다. 수비면에서도 마운드 안정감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다. 비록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으나 팀에 적응한 유강남은 포수 출신 김태형 감독이 합류한 이번 시즌 더 큰 기대를 모았다. 그러나 결과는 실망스러웠다. 6월까지 타율 0.191 5홈런 20타점 OPS 0.599라는 저조한 성적을 냈고 무릎 부상으로 시즌을 조기 종료했다. ABS 도입으로 프레이밍 능력이라는 장점을 잃은 데 더해 마지막 남은 건강함조차 잃고 말았다. 더 큰 문제는 그 이후였다. 롯데의 백업 포수들은 유강남의 빈자리를 메우기엔 역부족이었다. 손성빈은 86경기에서 타율 0.197 6홈런 21타점 OPS 0.651을 기록했고 지난해 후반 타격 상승세로 기대를 모았던 정보근은 89경기 타율 0.
226 2홈런 7타점에 그쳤다. 서동우, 강태율, 강승구, 백두산 등 가능한 모든 포수 자원을 활용했으나 모두 기대 이하의 성적이었다. 결국 롯데는 이번 시즌 포수 WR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스태티즈 기준 1.28로 리그 최하위를 기록했다. 포수 WR 음수를 기록한 팀은 키움 히어로즈와 롯데뿐이었다. 포수 타율은 0.193으로 리그에서 유일하게 1할대를 기록했으며 OPS 역시 유일하게 0.5대 0.564에 머물렀다. 사실상 유강남 영입 전 2022 시즌 포수 타율 0.187, OPS 0.515 수준으로 되돌아간 셈이었다. 백업 포수들의 한계를 절감한 롯데는 내년 시즌 유강남의 복귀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다. 건강을 되찾은 유강남이 팀의 기대를 충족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